주인장 방이에요. 자, 가장 전형적인 3차 함수를 좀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요. fx가요. 제일 예쁜 애? 예쁜 애로 하자. 이런 애들이요. 이런 애들이요. 내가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생겼어요? 모양이요? 이렇게 생긴 거 보입니까? 그쵸? 여기가 얼마예요? 루트 3, 0, 빼기 루트 3.
루트 아.
이렇게요. 극소 위치, 극대 위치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1.
1대 루트 3이죠? 1대 루트 3이죠? 이렇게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1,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1, 마이너스 1, 2가 되죠. 그럼 봐봐. 그 값의 위치 두 개도 무슨 대칭을 유지하고 있어요? 원점 대칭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그럼 내가 이제 여기에서 자, 변곡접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변곡접선. 그럼 f'x가 어떻게 나오죠? 3x제곱 마이너스 3 나오니까 이렇게요. 그죠? 그러니까 f'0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3이에요. 그치? 그럼 잘 봐봐. 이거 변곡접선이요. 내가 gx라고 할게요. 이렇게요. gx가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 보입니까? 자, fx예요. 변곡접선에서 요 0,0에서 접선 몇 개 그릴 수 있습니까? 하나만 그릴 수 있지. 직접 식으로 입증해 볼게요, 제가요. Fx랑 gx랑 같습니다. 라고 요렇게 딱 한번 써볼게. 내가 요렇게 쓰게 되면요. 자, 예를 들어서 fx-gx라는 식을 내가 직접 만들어 볼게요. 내가 0 되는 게 뭐가 있나 찾아볼게. 자, x3승 마이너스 3x 더하기 빼기 빼기 3x입니까? 이렇게요? 내가 이걸 이렇게 쓸까요? 빼기 0의 3승? 무슨 근 가져요? 삼중근 갖지. 근이 어디에서만 나온다는 거야? 0. 그 0이 어딘데요? 변곡점. 그래서 변곡점에서 접선을 그려갖고 저렇게 차함수를 만들면요. 여기에서 근이 안 생기는 거야. 자, 그럼 봐봐요. 내가 뭐 요런 애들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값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1,3 나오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1,3에서 내가 여기에서요 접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접선. 여기서 접선 몇 개 그릴 수 있어요? 두 개 그릴 수 있지. 그럼 실제로 두 개 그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탁, 탁 그렸어. 그럼 마이너스 1,3에서 내가 임의의 직선의 방정식을 그릴 건데, 자, 접점의 좌표를 t, ft라고 이렇게 제가 좀 설정을 하겠습니다. T, ft라고요. 그러면은 요 임의의 접선의 방정식 gx는요? Gx는요? 어떻게 나와요?
3t 제곱 마이너스 1.
F prime t x 마이너스 t f t 이렇게 나오지. 이 gx가 무슨 점을 지납니까? 마이너스 1,3을 지나고 있지 지금. 마이너스 1 이렇게요. 그럼 f prime t가 이거였었죠. 3은요. 3t제곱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에 ft니까 얼마예요? t3승 마이너스 3t 나옵니까? 이렇게요? 이거 전개해볼게요. 마이너스 3t 3승 마이너스 3t제곱 3t 더하기 3 더하기 t3승 마이너스 3t야. 요거 3 넘겼어요. 빼기 0. 자, 그럼 이제 식을 좀 정리를 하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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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2t 3승 마이너스 3t 제곱이 0이 나오지? 오호! <coughs> T제곱에 2t 플러스 3이 0이 나오네요. 이 접선의 방정식을 그렸을 때 만들 수 있는 접점의 위치가 어디서 나옵니까?
0
0, 마이너스 2분의 3. 그 마이너스 2분의 3이 어디에 있었다는 거야? 여기요. 그 다음에 0이 어디 있었다는 거야? 여기요. 그래서 여기서 접선을 그리면요, 두 개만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어디서요? 변곡 접선 위에서. 변곡 접선 위에 임의의 한 점에서 접선 몇 개 그릴 수 있어요? 두 개 그릴 수 있는 거야. 그럼 봐봐. 내가 여기 사이에 있는 애 중에 하나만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 임의로. 뭘 찍을까요? 숫자가 너무 애매하다. 에이, 이거 어떻게 하지? 마이너스 1, 뭐라고 할까요? 2분의 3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그 사이에요? 대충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만들어 볼게요. 제가요. 만들어놨지? 그럼 요게 이제 어떻게 되면 되겠어요?
이 녀석이 2분의 3 마이너스 1을 지납니다. 내가 이걸 이렇게 만들게요. 요거 2분의 3으로만 바꿔주면 되지, 이렇게. 그치? 그럼 요거 2분의 3을 넘기면요. 어떻게 나와요? 요게 2분의 3이 됩니까? 여기가요? 마이너스 2분의 3? 됐어요? 그러면은 요 3이랑 마이너스 2분의 3이랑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2분의 3이 나옵니까? 이렇게요? 2분의 3이 0이 된다? 그럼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럼 요거 계산하면요. 2t 3승 마이너스 더하기 3t제곱 마이너스 2분의 3이 0 됩니까? 이렇게 계산하면요. 그 양변에 2를 곱할게요. 4t 3승 더하기 6t제곱 마이너스 3이 0 되죠? 대입해서 0 되는 거 있어요?
저기
예? 예.
극대가 최 이게 2인데 2분의 3 하면은 그 아래로.
아, 2분의 5를 대입해야 되는군요.
네.
그치? 2분의 5를 대입해야 되겠네. 여기가 2분의 5예요? 이렇게 돼야 돼요? 그치? 이게 얼마 나와야 돼? 2분의 1이 나와야 됩니까? 이러면 되지. 여기가 2분의 5. 여기가 2분의 5. 그럼 여기가 얼마 나와? 2분의 1이야? 그럼 여기가 1 나옵니까? 이렇게요? 1 나와요? 이거 안 나오지? 그치? t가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봐봐. 내가 이거를 이렇게 쓸게요. 4t 3승 플러스 6t제곱이요. 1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요. 그럼 요거 2t제곱으로 묶으면요. 2t 플러스 얼마가 나와요? 3은 0이 나옵니까? 이렇게요? 이렇게 나와요? 2t제곱 이러고 묶으면요? 그쵸? 그럼 식이 이렇게 나옵니까? 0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이렇게 뚫고 갑니다. 그럼 1이 어디에 있는지 찾으면 되겠네? 자, 여기서 비유관계를 써보면 마이너스 2분의 2에서 그 대가 됩니까? 그쵸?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2 나와요? 아우 예, 마이너스 1, 2가 나오네요. 그럼 1을 딱 집어넣으면은 이거 2분의 3일 때, 이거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는 얼마가 나와요? 어? 여기네. 1일 때가. 그치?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딱 얼마 나와? 2 나오니까 여기 변곡점에서 1을 지나고 있었겠네. 얘가 그럼 변곡점을 이렇게 관통하고 있는 거지. 그럼 t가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오겠네. 그치? 그래서 값이요. 어? 이거 그럼 대입했을 때 아까 뭐가 있었다라는 거네? 이게 어디에서 그러면 0이 된 거야? 어디에서 지금 1이 된 거야? 2분의 1이요? 아, t가 2분의 1 대입하면 0 됩니까? 이게요?
마이너스 5요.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 0 돼요? 그래요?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 0 돼?
여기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해볼까?
네, 0, 0, 0, 0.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여기 2분의 1 대입하면 오! 0 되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었지? 아, 그럼 여기 위치가 나오네요. 얼마가 나오겠어요? 얼마가 나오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1. 1대 루트 4. 그럼 마이너스 루트 3만큼 가야 되지, 이렇게. 얘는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루트 3이지. 그치? 자, t의 위치가 몇 개 있어요? 3개 있지. 그럼 그게 여기에서 봤을 때요, 한 군데, 두 군데, 그 다음에 예이씨, 여기에서 아이씨, 이 대충 에이 에이, 여기 어딘가에 생길 것 같은데, 여기 어딘가에 생길 것 같아. 이렇게 대충 봐봐. 그럼 교점이 몇 개 생겨요? 3개 생기지. 여기서 접점의 좌표가 몇 개 있다는 거야? 3개 있다는 거지. 그럼 여기 위치에서 접선을 몇 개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 3개 그릴 수 있다는 거지. 뭔지 알겠어요? 요렇게요.
선생님, 근데 그럼 그 점은 변곡접선 위에 점이 아닌가요?
아니죠.
제
변곡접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1,2분의 5는 어디 위에 점이에요?
어디요?
마이너스 1,2분의 5.
이거 외부점이에요. 그래프 위에 있는 점도 아니고요. 변곡접선 위에 있는 점도 아니고요. 변곡접선이랑 요 그래프 사이에 있는 점이야.
마이너스 1,2분의 5.
예.
아.
그럼 봐봐요. 이제 이걸 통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요. 여기 위치에서 내가 접선을 그리면은 그 접점이 몇 개 나오겠어요? 하나 나와요, 여기서는요. 그렇다고 이게 삼중근이 나오겠습니까? 아니야. 한 실근과 두 허근이 나와요. 이렇게 하게 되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포장을 해서 얘기를 해드릴게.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수식으로 입증을 했어. 3차 함수가 나와 있을 때요. 이거 나중에 언젠가 되게 유용하게 써먹을 거야. 고난도 문제 풀 때요. 이렇게 되어 있어. 3차 함수가. 변곡점에서 접선을 그렸어요. 이게 뚫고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 그치? 자, 아까 봐봐. 여기에서 내가 이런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이너스 1,a라는 점이 있어요. 마이너스 1,a에서 이 3차 함수를 향해 접선을 3개 그릴 수 있습니다. 할 때 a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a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마이너스 여기가 2지. 2보다는 크고요. 3보다는 작아야 돼요.
요 점이랑 여기 위치 사이에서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요. 그럼 만약에 접선을 몇 개 그릴 수 있어? 두 개 그릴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두 개 그릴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요.
마이너스
정확하게 A가 3일 때야. 한 개 그릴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요. 한 개 그릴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요.
1 마이너스 마이너스.
A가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뻥이야. 경우 들어가면 안 돼. 왜지? A가 2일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요? 극소점이죠. 접선 여기서 그릴 수 있지. 또 어디서도 그릴 수 있겠어요? 여기다가도 그릴 수 있겠지. A가 2일 때는 몇 개야? 두 개예요, 사실상. 여기 하나 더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치? 한 개일 때는 2보다 작으면 돼요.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돼. 그래서 이거를 너네가 어떻게 기억을 하면 되냐면요. 자, 이렇게 그렸어요. 변곡접선이지? 그럼 변곡접선 기준으로 해서요. 총 영역이 몇 군데로 나눠져요? 하나, 둘, 셋, 네 군데로 나눠지지. 전체 평면이요. 그러니까 얘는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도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야. 그럼 좌표 평면이 총 몇 군데로 나눠져요? 네 군데로 나눠지지. 그럼 네 군데로 나눠져 있을 때 여기 있으면 접선 몇 개 그릴 수 있어요? 세 개 그릴 수 있는 거야. 좌표가 여기 있으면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3차 방정식 풀면은 몇 개 나와? 세 실근이 나오는 거지. 여기 있어도 몇 개 나와? 점대칭이니까 세 개 나오는 거야. 여기 있으면 몇 개 나오는 거야? 한 개만 나오는 거야. 여기 있으면 몇 개 나와? 한 개 나오는 거야. 여기 있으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는 거야. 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는 거야. 여기 위에 있어도 마찬가지 몇 개? 두 개 그릴 수 있는 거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외워야 돼요, 이거. 그리고 변곡점에서 몇 개 그릴 수 있어? 한 개 나왔었지. 수식으로 입증했지. 왜? 그리면은 삼중근 나오지. 삼중근이 뭐라는 거야? 접점이 한 개만 생긴다라는 거고 그게 변곡점이라는 거죠. 이게 개념이지 별게 개념입니까? 그 방정식으로 다 보여주면 돼. 그러니까 그걸 어느 세월에 다 너네가 계산을 하고 있겠어. 이렇게 외워야죠. 그 나누는 기준이 누구냐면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그렸을 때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변곡점 접선이 안 나와 있으면요. 이게 여기에 있을 때 접선을 몇 개 그릴 수 있습니까? 한 개입니까? 세 개입니까? 라는 거에 기준이 없잖아. 그거를 경계를 야 내가 경계를 만들어줄게. 네가 이쪽에 있으면 한 개고 이쪽에 있으면 세 개라는 거예요. 기준이 변곡점에서의 접선입니다. 그것만 해놓고 요 예제 기억하시면은 요게 개수에 따라서 범위가 어떻게 나올지 다 정해지게 되겠죠. <laughs> 됐습니까? 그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험 볼게요.
시간이 너무 모자라.
아, 미안해요.